필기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서울과학기술대 이천십칠 학년도 수시대비 논술 모의고사 인문사회계열 문제 보겠습니다. 이때 인문사회계열에서는 육백 자 문항 세 개를 출제를 하고 있고, 문제 일 번에서는 문학작품을 통해서 고향의 의미를 비교하거나, 그리고 문제 이 번에서는 언론의 사회적 책임, 그리고 삼 번에서는 가습기 살균제라는 그러한 현안을 준 뒤 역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서술하거나, 그런데 전체적으로 제시문을 활용해서 서술하는 그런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대학 측에서 예시 답안을 공개하고 있는 만큼 서술 방향은 간략하게 키워드만 확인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에서는 산업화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삼포 가는 길과 그리고 현기영의 소설 지상의 숟가락 하나, 제주도 사삼 항쟁을 이렇게 배경으로 하는 두 소설을 토대로 고향에 대한 인식을 비교하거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고, 문제에서는 정확하게 정씨의 입장 그리고 화자의 입장이라는 이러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비교를 요구하는 만큼 전체적인 공통주제 그리고 차이점의 기준, 이러한 서술을 해주신 뒤 가나를 순차적으로 이러한 관점에 따라서 전개를 해주시면 될 것이고, 두 글에서는 공통적으로 과거와 현재가 달라진 고향의 모습을 제시하고 있지만 여기에 대한 인식과 상황의 차이가 나타나고 있다. 하나는 그립지만 파괴된 공간으로, 하나는 애증이 교차하는 경-, 공간으로 묘사된다. 이러한 모두 서술을 토대로 해서 제시문 가에서 정씨는 고향은 돌아가고 싶어도 파괴된 곳으로, 과거에는 고기잡이라고 감자를 매는 전근대적인 토속적 공간이었다면 이제 산업화 속에서 간첩사업으로 변모돼서 잃어버린 공간이 되었다. 제시문 나에서는 상처와 두려움, 바로 사삼 항쟁으로 주민들이 집단적인 학살을 받던 그러한 공간으로, 그렇지만 현재 아버지의 죽음 이후 그리움이 공존하는 공간으로 묘사되고 있다. 과거에는 정치적 사건으로 파괴되어 폐허가 된 공간으로 자신의 의식 속에 하나의 상처로 자리 잡아서 우울증이 시작된, 그리고 죽음의 어두운 이미지가 결합된 그러한 곳이었지만 아버지의 죽음 이후 옛것이 사라진 고향을 찾으면서 물리적 변화의 아쉬움을 느끼지만 궁극적으로 언젠가 돌아가야 할 곳이라는 안식의 공간으로 묘사된다. 이러한 서술 일 번에 대해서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일 번에서 문학작품의 비교를 자주 출제하는 만큼 전체적으로 중심 키워드, 즉 공통점의 키워드를 제시한 뒤 차이점의 기준을 역시 명확하게 정리해주고 가나를 이런 기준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서술해 주시면 될 것입니다.
문제 이 번에서는 가나다라에 나타난 이러한 시사점을 토대로 언론윤리라는 주제로 글을 작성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고, 대학 측에서는 제시문을 언급하는 답안지를 공개하기도 하지만 아예 제시문을 언급하지 않고 유기적으로 녹여서 이렇게 서술하는 답안지를 공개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학생 여러분들은 제시문의 순서나 가나다라 이런 것에 너무 구애받지 말고 이것을 유기적으로 결합해서 답안을 작성해도 된다. 이렇게 문제 이 번에 대한 감을 잡아주시기 바라겠고, 일단 제시문 가에서는 언론의 자유라는 이러한 것이 실현되기 위한 외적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언론은 권력으로부터 자유로워야 한다. 공익 등을 목적으로 정부의 검열을 수용할 때 언론의 자유가 침해된다. 역시 나에서도 이러한 외적 요소를 지적을 하고 있는데, 언론은 정부에 대한 비판과 감시 과 감시의 기능을 수행해야 된다. 즉 권력에 침묵하지 않는 언론이 본연의 자세이며 정부 정책에 반대하는 의견도 과감하게 제시하는 용기를 가져야 한다. 하지만 이러한 외적 조건 못지않게 언론 스스로도 자신의 내적인 자질을 갖추어야 하는데, 먼저 제시문 다에서는 편파성을 벗어난 공정성이 요구된다. 국민의 알 권리를 중시하되 공정한 진실 보도를 해야 되는 책임이 있고, 허위나 왜곡된 보도는 국민의 알 권리를 침해하는 것으로서 본연의 사명을 저버린 것이다. 제시문 라에서는 이해관계에서 자유로운 보도의 진실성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정권이 주장하는 국익이나 공동체의 이익을 일방적으로 대변하지 않는 언론상을 제시함으로써 올바른 정보를 제대로 알릴 때 오히려 국익과 공동체의 이익이 달성되는 것이지, 이러한 것을 자기들이 인위적으로 설정해서 언론 보도를 여기에 끼워 맞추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만큼 이 가나다라의 네 가지 이러한 키워드를 유기적으로 결합해서 언론의 기본 윤리에 대한 글을 작성하시면 될 것입니다. 문제 삼 번에서도 가나다라를 읽고 그것의 키워드를 토대로 해서 기업활동과 전문가의 사회적 책무라는 주제로 글을 쓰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는 만큼 제시문 가나다라가 무엇을 요구하는지 핵심적인 키워드를 추출해서 이것을 유기적으로 결합하는 서술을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먼저 도입으로서 자유경쟁의 원리를 활용할 수 있는데, 자유주의 시장 경제에서 기업은 합리적인 경제 주체로서 이윤의 극대화를 추구할 수 있고, 사익의 추구가 결국 보이지 않는 손에 따라 공익으로 연결될 수 있다. 따라서 이 경우 국가 개입의 자제가 요구되지만, 제시문 나에서는 외부 효과의 양면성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보이지 않게 사회적인 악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는 만큼 이 경우 국가 개입의 필요성이 제기된다. 그리고 이와 함께 나아가서 제시문 다에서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말하고 있는데, 기업의 자유는 타인의 자유나 권리를 침해하지 않을 때 허용되는 것이다. 가습기 살균제 사건은 제품의 위험성을 기업이 인지하면서도 안전하다는 광고를 이렇게 출시한 만큼 기만에 의한 이익 추구가 된다라는 이러한 키워드를 역시 적용해 줄 수 있을 것이고, 제시문 라에서는 이와 함께 전문가의 윤리적 책임도 필요하다. 과학기술 전문가들의 높은 윤리의식이 요구되는데 연구원들은 제품 위험성을 인지하면서도 경영자의 판단, 즉 제품을 출시하자는 이러한 제-, 경영자의 판단을 제어하지 못한 윤리적 책임을 지닐 수밖에 없고, 전문가로서 공익적 책임을 외면한 만큼 윤리의식의 필요성이 역시 제기된다. 이러한 식의 연결서술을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답안 전개 보겠습니다. 대학 공개 답안입니다. 먼저 일 번입니다. 가나 모두 고향을 이야기하고 있다. 과거의 고향과 현재의 고향이 다르다는 것은 공통적이지만 가의 정씨와 나의 화자가 현재의 고향에 대해 인식하는 측면에서 차이가 나타난다. 가의 정씨에게 고향은 돌아가고 싶어도 파괴된 곳이기에 돌아갈 수 없는 곳이 되었다. 그에 반해 나의 화자에게 고향은 피하고 싶고 돌아가기 두려운 곳이었으나 자주 찾아가게 되는 곳으로 변화했다. 가에서 정씨의 고향은 사람들이 고기잡이를 하고 감자를 매는 전근대적인 토속적 공간이다. 그러나 기차에서 우연히 옆에 앉게 된 노인의 말을 듣고 절망에 빠진다. 간척 사업으로 바다가 육지가 되고 관광호텔이 들어서는 등 공사판으로 변해 과거의 모습은 이미 사라졌기 때문이다. 나의 화자에게 고향은 정치적 사건으로 파괴되어 폐허가 된 공간이다. 고향은 죽음의 어두운 이미지가 깃든 곳이며 우울증이 시작된 곳이다. 그런데 화자는 아버지의 죽음 이후 심경이 변하여 고향을 자주 찾게 되었다고 말한다. 콘크리트로 둘러싸이고 옛것이 사라져서 서울의 변두리와 유사하게 된 고향의 물리적 변화에 화자는 반감을 표하지만 언젠가는 돌아가야 할 곳이란 인식하에 긍정적 공간으로 고향을 받아들여야 한다. 일 번에 대한 대학 측 답안입니다. 이 번입니다. 제시문 가를 참고로 하면 언론은 정부의 정책 결정에 관련된 정보를 획득하고 보도할 때 어떤 권력으로부터도 자유로워야 한다. 안보에 관한 정보를 출판하거나 방송하는데 공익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정부 검열을 받아들이면 언론 자유가 침해된다. 제시문 나에 따르면 모든 언론이 정부가 말하는 의견만을 발표하고 그에 반대되는 의견이나 문제점을 지적하는 언론을 억압하면 결국 공동체는 손실을 입게 된다. 따라서 언론은 정부 정책에 찬성하는 의견뿐 아니라 그에 반대하는 의견도 제시할 필요가 있다. 제시문 다에 따르면 언론은 정부 정책을 편파적으로 보도해서는 안 된다. 언론은 국민의 알 권리를 중시하되 공정하고 진실되게 보도해야 한다. 허위나 왜곡 보도는 국민의 알 권리를 침해하는 결과를 가져온다. 언론의 생명은 공정성, 진실성, 객관성이다. 제시문 라의 주장에 따르면 관료나 정권의 이해가 국익이나 공동체의 이익을 대변하지 않는다. 올바른 정보를 최대로 알릴 때 오히려 국익과 공동체의 이익이 달성된다. 언론은 정보 전달의 정확성을 기하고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 진실을 밝혀야 한다. 언론윤리의 핵심은 사상과 표현의 자유를 옹호하고 보도의 진실성과 공정성을 추구하는 것이다. 이 번의 답안이고 삼 번입니다. 제시문 이야기를 아예 빼버린 채 유기적 서술을 하고 있고, 자유주의 시장경제 체제하에서 기업은 합리적 경제주체로서 이윤의 극대화를 목표로 한다. 각 기업이 이기적 동기를 가지고 행동하더라도 시장의 보이지 않는 손 때문에 공익에 기여할 수 있다. 따라서 국가는 기업 행위에 대한 간섭을 지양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아야 한다. 하지만, 하지만 기업의 자유는 바로 이 부분이 제시문 나와 그리고 다를 결합해서 서술한 부분이고, 이 부분이 라를 이렇게 활용해서 서술한 부분이 될 것입니다. 기업의 자유는 무제한 주어진 것이 아니다. 기업의 자유는 타인의 자유나 권리를 침해하지 않고 기만이나 부당이득을 제한하는 범위 내에서 누릴 수 있다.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가습기 살균제 사건의 경우 해당 기업의 임원은 제품 위험성을 인지하고 있었으면서도 판매를 강행했다. 더군다나 안전하다는 광고까지 한 것 때문에 비판 대상이 되었고 나아가 법적 처벌을 감수해야 했다. 현재 많은 기업들이 과학기술 지식을 필요로 하는 제품을 출시한다. 이러한 상황에서 과학기술 전문가들의 높은 윤리의식이 절실하다. 기업연구소의 연구원들은 제품의 위험성에 대해 가장 잘 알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전문가들이었지만 경영자의 판단을 제어하는 데 실패했다. 이들은 이들은 기업의 구성원으로서뿐 아니라 전문가로서 공익적 책무를 지니고 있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 전문가들이 높은 수준의 윤리의식을 견지했더라면 방지할 수 있는 사건이었다. 설명 마치겠습니다.